신랑 이남 3녀 중 장남 단누나. 저 만면을 딸 셋 중 둘째. 결혼 20년 차. 결혼 당시 IMF 때 시댁은 빚만 가득한 3층 상가 주택에 살고 계셨다. 세입자 모두가 전세 만기가 됐다고 나간다고 돈 달라 해도 시절이 시절인지라 전세금조차 폭락해 새 세입자를 들여도 차액만큼 내줄 돈이 없는 상황이었다. 할 수 없이 장남인 우리가 시세보다 높은 전세금을 주고 들어갔다. 세입자 한 곳 내보냄. 그 시절 25평 새 아파트 5,500 하던 시절이다. 방 2칸짜리 거실도 없는 시댁 2층에 신랑 1,600, 나 1,000 보태 2,600서 신혼집을 마련했다. 전세금만 좀 보태달라며 예단비, 이바지 음식 다 생략하자시던 어머니. 당근난 반지 하나, 꾸민비 하나, 심지어 한복 두루마기도 안하고 안 받고 다 생략하며 전세금 보탰더니 예단비며 신랑 한복, 이바지 음식 해오란다. 난 혼수며 예단비며 신랑 양복 두 벌, 코트 다 해갔다. 친정 엄마가 좋은 게 좋은 거라고 해주셨다. 그때부터 시댁 경우 없겠구나라고 생각했다. 시댁과 내 회사와는 1시간 반 거리, 신랑 회사와는 15분 거리. 다른 건 다 참겠는데 그 당시는 주 6일 근무로 일요일만 쉬는 시절. 일요일마다 어디 가지 말란다. 누구누구 손님 시댁에 온단다. 나보고 손님 상 차리고 설거지 거들란 소리였다. 지쳐서 도저히 회사 멀어서 힘들다. 결혼 전 살던 친정집으로 아파트에서 동생이랑 자취했음. 가겠다고 1년 만에 통보하고 나왔다. 당근 전세금은 폭락한 금액만 1,700 받고 새 세입자에게 내가 도배, 장판 다 해주고 이사 나왔다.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어머님 800만원 통장에 예금해 두셨지만 끝내 저희에게 안 주셨다. 그래 돈이야 없으면 안 줄 수도 있다. 자식 키워주셨으니까 나도 그렇게 정 없는 애는 아니니까 이해했다. 문제는 다른 세입자들이 나간다고 시댁에 와서 깽판 친 모양이다. 시댁에선 돈 없다고 빼째락하고 내 생각엔 새 세입자 드리고 어머니 돈 800만원 보태서 내보내면 되는데 문제는 나한테 전세금 1,700 들고 나간 거 달라고 하신다. 친정엔 공짜로 우리가 들어갔음 하도 달라고 해서 그 돈마저 뺏길까봐 작은 집을 전세 끼고 사버렸다. 돈 달라고 들들 볶아서 집 사서 돈 못 준다고 했다. 셋째 신우 밤 10시에 달려와 네가 뭔데 집 사냐고. 자기는 결혼 8년 만에 집 샀다고. 결혼 1년밖에 안 된 것들이 부모 빚부터 안 갚아주고 집 샀다고. 나중에 이 집 장남 네 집 될 건데 싸가지 없다고 막말을 퍼붓고 갔다. 신랑 한마디도 안 했다. 근데 그 집 진짜 후진 동네. 주택가 중심. 20년이 흐른 지금도 그대로. 참고로 결혼 한 달 만에 어머님 당뇨 심하셔서 한 달 입원해 계실 동안 딸들은 한 번도 안 옴. 다 같은 도시 30분 1시간 거리에 살고 있음. 혼자 맞벌이하며 병원 왔다 갔다. 아버님 아침 저녁 챙겨드리고 딸들은 친정 1년에 3번만 온다. 명절 2번, 아버님 생신 1번. 그날 난 결심했다. 아, 이 집안은 딸들은 출가 외인. 다 장남이 알아서 하는 집이구나라고. 그때부터 절대로 신우 셋에게 시댁일 절대 상의한 적 없음. 당연히 돈 들어가는 행사며 일들, 칠순, 팔순, 생신 등등. 딸들은 밥만 얻어먹고 갔다. 우째우째 세입자들에게 시달리신 시부모님은 집을 파셨고 남은 돈은 4,300만 원. 2층 주택 독채 전세로 가신다는 걸 제가 우겨서 우리 아파트 같은 동을 추천. 작은 집을 구매하셨다. 그때부터 쭉 10년을 같은 동 다른 집에서 잘 사셨다. 그때까지 다행히 아버님은 한 달에 평균 100만 원씩 버셨고 제 아이 봐주시는 비용도 알뜰히 모으셨다. 제가 생활비 중 식비와 생필품을 모두 부담했기에 남편에겐 남동생이 한 명 있다. 고등학교만 나와서 삼수, 결국 대학에 못 감. 선을 봐도 집이 없다고 퇴짜 맞음. 기술이 있어 한 달 벌이는 좋았음. 제가 시어른께 얘기해서 집 사주람. 작은 아파트. 시어른들이 5,400 보태줘서 구입함. 곧 결혼하게 됨. 시댁은 제가 임대 아파트 남아 돌던 시절 집 있어도 되던 시절 이사시켜드림. 5년 뒤 분양 받음. 4,300에 구입한 집 9,200에 팔아주고 임대 아파트 1억 1천에 구입한 집. 지금 시세 2억 4천. 현재 현금 8천과 2억 4천짜리 아파트 갖고 계심. 한마디로 시댁 살림 다 사라줌.
집 사고 팔고 이사 등등. 나는 절대 부모에게 우린 걱정 말라. 우리가 알아서 잘 산다고 얘기하는 스타일. 동서는 결혼 15년 동안 돈 10원짜리 한 푼 못 모으고 결혼 때 사준 집 작은 집에서 살고 있음. 근데 시부모님 자꾸 시동생에게 돈을 보태주고 싶어 하심. 좁은 집에 사는 게 안쓰럽다고. 나는 집을 주택연금 신청하시고 현금은 들고 계시다가 병원비 쓰시라고. 나보고 장남, 맏며느리가 욕심이 많다고. 동생 생각 안 한다고. 옛날엔 부모 없으면 장남이 대신 동생 건사했다고. 욕 얻어먹음. 사실 우린 우리 힘으로 집이 세 채나 있다. 하지만 어른 사시다가 남으면 시동생 다 줄 생각 있지만 100세 시대에 언제까지 사실지도 모르는데 지금 부모님 돈 다 두고 우리만 독박 쓰기 싫다. 그래서 시동생한테 물었다. 어른 집 팔고 네 집 팔고 네 이름으로 40평대 아파트 사서 함께 살아라. 제사 내가 지내고 병원비는 어른 현금으로 하면 되니까. 대답은 생활비 많이 든다고 싫단다. 시부모님께 집은 주택연금 신청하랬더니 아들들 주고 싶담. 아들들이 아니고 시동생 주고 싶어 하는 거 다 안다. 가만 놔두면 시동생 못 준다. 요즘은 일, 애니라고 딸들도 줘야 된다고 말씀드렸더니 출가 외인 내가 왜 싫다고 하신다. 그럼 시동생 그렇게 주고 싶으면 집담보로 시동생 반 1억 2천 대출받아주고 집 명의 장남 앞으로 해달라 했다. 당근 대출금은 우리가 갚겠다. 당근 1억 2천에 대한 이자 33만 원은 우리가 내겠다. 생활비는 시동생과 반반씩 부담하겠다고. 노령연금 34만 원도 있음 또 현재 집에서 시어른들은 돌아가실 때까지 사시라고. 단 현금은 꼭 들고 계시면서 병원비 쓰시고 꼭 시동생 주고 싶으면 그 방법 밖에는 없다고. 시부모님, 시동생 부부, 우리 부부 앉아서 오케이 합의 봤다. 대출 서류 넣고 신호들한테 얘기하니 난리가 났다. 왜 의논 안 했냐고. 너거들이 한 게 뭐가 있냐고. 장남한테 욕심 많은 놈이라고. 신호들이 난리치니까 아버님께 없던 일로 하자고. 장남, 며느, 시동생, 동서 넷이 모여 말씀드렸다. 내 돈 내 맘대로 하는데 신우 저거들이 뭔데 지랄들이고 가셨다. 그대로 추진하라고. 근데 문제는 딸, 사위들한테는 아버님께서 주택연금 할락했는데 우리가 못하게 했다고 얘기하셨단다. 집문서도 큰 며느리가 얘기도 안하고 도둑년처럼 훔쳐가고 돈도 많이 빼돌렸다고 캡단다. 신우 남편이 나한테 어른 돈 어떻게 썼는지 종이에 요목조목 적어서 지한테 보고하란다. 돌려놓지 않으면 다시는 아버님 어머님 남동생들 안 본다고 신우들이 선포함. 참고로 시부모님의 인성. 명절에 딸만 있는 우리 친정에 못 가게 함. 처가에 가면 아들 불편타고 동서 친정 엄마 칠순잔치에 아들 운전하기 피곤타고 못 가게 함. 1시간 30분 거리. 동서가 섭섭하다고 얘기했다가 난리남. 본인들은 그런 적 없다고. 우리가 같이 들었는데 신우들한테는 동서가 미처 되는 게 없다고 대들었다고 말함. 냉장고에 든 요구르트 손자가 먹을까봐 냉장고 깊숙이 숨겨두심. 먹었다고 손자한테 10원짜리 욕하심. 손자가 1,000원 과자 사먹게 돈 달락해도 돈 없다고 외할머니한테 달락해라 함. 거지 할머니가 캤다고 손자한테 입을 집어 쨘다고 말하는 할머니임. 자식들 이간질 시킴. 큰 며느리 어제 탕수육에 짜장면 사드리고 가도 딸들한테 오도 가도 안 하는 년이라 함. 동서 어제 다녀갔는데도 신우들한테 전화 한 통 없는 년이라 함. 제가 드린 홍삼 드시고 당뇨 조절 잘 된다고 더 사달라시더니 신우가 화장실 갔다 나오다가 듣고 엄마 뭐 먹고 당뇨 수치 좋아졌다고 물으니 본인이 사드셨단다. 말할 게 하도 많지만 아픈데 병원도 안 데리고 간다고 집에 모시러 가도 고집이 세서 끝까지 안 가심. 신우, 신우 남편들 인성. 동서의 돌잔치에 와서 뷔페 먹고 10원 한 장 안 주고 감. 둘째 신우 남편 어머님 칠순 때 술찌려서 내가 처음부터 맘에 안 들었다고 10원짜리 욕함. 날이 날이라 형제지간에 의상할까봐 참음. 셋째 신우 딸 셋의 막내 아들 하나. 셋째 딸 놓고 한 달 뒤 내가 아들 낳았는데 나한테 전화해서 니는 이번에 딸 낳고 다음에 아들 낳아도 되잖아. 이번엔 자기가 아들 낳았으면 얼마나 좋았냐고 미친 듯이 울던 이랬던 또라이임. 그래 조절 잘하면 지가 아들 한 방에 낳지. 불쌍해서 참아줬다. 참고로 20년 동안 부모 생신, 칠순, 팔순에 10원짜리 하나 안 든 것들임. 총 23명 밥값만 기본 50만원.
형제기가 초반에 있었는데 둘째 신우가 관리하고 있었는데 저거들 맘대로 다 쓰고 심지어 그 돈으로 시동생 결혼식 때 축의금을 셋이서 쓰고 계금도 둘째 신우만 내고 있었고 둘은 내지도 않고 그래 놓고 사위들 옷 한 벌씩 안 해준다고 욕하고 미친 것들 내가 없앴음. 셋째 신우 우리 친정 아버지 말기암으로 호스피스 병동에 계실 때 임종 지키라는 의사 선생님 말씀에 병원 매일 들락날락 했더니 간병인이 다 알아서 하는데 할 일도 없으면서 매일 간다고 멀쩡한 자기 시부한테는 안 간다고 욕을 했단다. 동서한테. 그날 친정아버지 돌아가셨다. 신우들 장례식에 안 불렀다. 당근 시부도 안 불렀다. 어쨌든 신우는 신우고 시댁 살림 다 살아준 며느리한테 문서 훔쳐간 도둑년이란다. 시부가 주택연금 신청하고 싶었는데 큰 며느리 못하게 했단다. 시부가 돈 삥땅 쳤단다. 나보고 네이카까봐 돈 심부름 할 때마다 시동생, 동서, 아버님한테 당근 다 보고 했는데 그날부로 나 시댁과 연 끊고 신우들하고도 안 본다. 시부한테 앞으로 사위, 딸들하고 의논 많이 하고 장남, 큰 며느리는 아버님 돈 10원짜리 하나 안 받는 관심 없다 하고 문서 던져주고 왔다. 2년 됐다. 시댁에 안 간지. 사위랑 주택연금 신청했단다. 딸, 사위들 처음엔 몇 번 오더니 오도 가도 안 한단다. 꽃이다. 명절날 아들들 없이 서글퍼 우셨단다. 시동생도 명절 전날도 안 가고 당일날도 오후 1시에 가서 과일만 먹고 처가에 갔단다. 당근 제사도 안 지냈단다. 큰 며느리 없어서 큰 며느리 오면 한다고 했단다. 부모 돈 없을 땐 다 장남 몫이고 부모 2억짜리 아파트 생기니까 신우들 왜 의논 안 했냐고 욕심 많은 도둑놈이란다. 돈은 시동생 다 주고 싶고 도리는 다 장남 몫이고 주고 싶은 자식 주고 대접도 받으시길 큰 며느리 도둑년 취급하고 신우들은 돈 욕심나서 그런 게 아니란다. 아버님 왈. 본인 딸들은 욕듣는 거 싫고 20년을 살림 살아준 며느리는 욕하고 20년을 옆에서 지켜봐온 신랑이 평생 시댁에 안 가도 본인은 괜찮다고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란다. 추석에 유럽 여행 다녀왔다. 맏며느리 도리 앞으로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하니 이래 행복하다.
보고하려던 신우 남편. 자긴 다 잊고 아무 감정 없단다. 잘 지내자고 한다. 시모 당뇨에 초기 치매, 우울증. 병원에 모시고 다니기 싫겠지. 시아버님 84세, 시어머니 78세. 오래오래 사셔서 재산 10원도 안 남기고 돌아가셨으면 좋겠다. 딸, 사위. 고생들 해라.